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450장 부르십니다.
내 평생 소원이 이것뿐 주의 하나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 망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사망의 그늘에서 저희를 건져내 주시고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저를 지켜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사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1절로 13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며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에는 놀라지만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각 고을로 파송을 하십니다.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권능을 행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놀라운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조롱하고 위협한 것으로 보입니다. 말씀의 능력은 오직 말씀을 믿고 반응하며 수용하는 이들의 삶에 나타나기 때문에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권능을 경험할 수가 없었습니다. 믿음의 능력을 체험해 보셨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을 각 고을로 파송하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적을 목격한 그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이제 그분의 가르침과 하신 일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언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십니다. 이처럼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재능이나 재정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세상이 반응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시스템이나 재력은 좀 있을는지 모르지만 주님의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의 편견이 때로 예수님을 바르게 이해하는 데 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을 잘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에는 놀라지만 그분이 요셉의 아들이라는 데 또 놀라게 됩니다. 이러한 지혜와 권능이 어디에서 왔을까? 라는 질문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라는 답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친숙함의 편견이 그들의 이해를 가로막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이해와 상반되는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의 틀에 하나님을 집어넣는 대신 끝없는 깊이를 인정하고 우리는 겸손히 수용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하신 선교 여행의 지침은 지팡이 하나 외에 모든 필요를 사역지에서 공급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자들은 말씀 선포와 귀신 축출, 그리고 병자를 치유하는 베푸는 자일 뿐만 아니라 숙식을 공급할 타인에게 온전히 의지해야 하는 수혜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선교 여행을 통해서 제자들은 모든 이가 베푸는 자인 동시에 호의를 받는 자라는 예수님의 공동체의 작동 원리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듣는 우리는 이 호혜의 원리를 충분히 구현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가르침이 공동체의 삶에서 실현이 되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분부에 따라 주님을 바르게 이해하며 주님 주신 사명을 깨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95장 부르십니다.
나 모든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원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 속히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기억하고 말씀을 꼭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기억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두고 온 조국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모두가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주님의 가르침을 교회 공동체를 통해 실현해 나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